남자의 등장에 전국이 들썩였다. 귀한 발걸음 하신 맨 중의 맨 맨. 안녕하세요 소울. 슈잭 맨. No! 킹시맨으로 돌아온 젠틀맨 콜린 펀. We've been looking forward to s for a long time. 영국 신사의 한국 첫 나들이. 팬들은 그저 감개무량한데. 나는. Man. 유행어마저도 품기인난 매너남의 의외의 사실들 베리스트립을감동시킨시상식에서 대체 무슨 일이 있었으며 타고몸치쳤던 그가 액션 창인이 되고 신이 내린 기럭지와 우아한 법놀림으로 액션에 임하는 그의 비밀 t e c a n g e s u 사심, 팬심다 끌어모아 엮이고 싶은 로맨틱 아이가 가지고 보면 충인 영화를 찍었다. Best. 비운의 스격사부터 찬란한 데뷔 쇄까지 다 모았다. That's That's it's, it's 지구에서 가장 섹시한 스파이를 만날 시간. 마성의 왕자님 콜린퍼스의 비밀을 파헤쳐보자. <laughs> I think we should do you the favor of conversing in English. Yes. So tell me, Exe, what do you do? I work for Kingsman, the tailors, your I must say you are really not as I expected.

So we are coming out of the shadows and taking over. Kingsman is Krumpus. What did you do to me? Well, this ain't that kind of move. 전편에서 죽음을 맞이한 그가 oh 세상을 구하기 위해 돌아왔다. 더 강력한 무기와 섹시함을 장착하고 보란듯이 부활한 테리 하트. 새로운 에드튼과 비교해도 손색 없지만 한때는 액션의 기본조차 몰랐다는 사실. 나이와 처진 살을 부끄러움과 바꾼 낡은 그대로의 댄스. 알고 보면 치명적인 몸치라는 데. 몸치 컴플렉스 뛰고 진실된 액션의 맛을 알아버린 57세 아버님 거의 모든 장면을 완벽하게 소화한 전편에 이어 이번엔 어떤 신기술을 선사할지 기대되는다. 매너스 메이 man. Do you know what that means? 또한 여신 저격 베너 남은 한 시상식에서 당황한 메리 스피립을 위해 기꺼이 자신을 낮추고 왕자님 보호주로 변했으니 파도 파도 분노한 미담 제조기 되겠다. First thing every gentleman needs is a good suit, by which I mean a bespoke suit, never off the pay. I would hold the camera on him, and actually, it was hard to take the camera off. Just sniffing down the hall for some ice. 아이 실종에 흑역사마저 런웨이로 보이고 다양한 방식의 노출 개그에 이어 아! 일고바이를둔 싱글 버퍼의 구원자가 등장하는 이 영화에서 I a n e e 재된흥을억누를수 없던 러브 그 when you f i n i s h the job stay away and never ever 한건 망가지며 모두에게 웃음을 주었다. <웃음> 사실 그는 감춰봤자 소용없는 극강의 비주얼로 처음 알려졌는데 like 10, 그렇게 빛나는 외모와 연기력으로 스타의 길을 걷던 도중 그만 상대 배우를 그의 마음속에 저장하고 만다. 너무 쉽게 넘어왔다 그렇게 사랑의 도피를 했으나 결국 헤어진 두 사람 사랑의 결실인 아들만 남아 함께 영화에 출연하고 아빠의큰길를 닮아 훌쩍 자랐다고

이처럼 한번 스며들면 절대 헤어나올 수 없는 배우. 젤신 o oh, I d t h i n k that'll be necessary. 저격수 콜린 퍼의 매력에 빠져보시게.